영화를 사랑하시는 부산 시민 여러분들 또 와주셔서
그런 배신감이 어떤 가족의 자아상을 시키지만
찍으시느라
엄마에 대한 이야기는 많이 다뤘는데 그 아버지에 대한 이야기가 이렇게 구체적으로 이렇게 다뤄진 부분은 많이 없는 것 같아요. 평범한 가정의 가장에 대한 이야기를 다루고 있는 부분이 조금 차별점이 있다면 있는 거고요. 또 그 친구가 노래를 부르는 장면이 한 세 군데 정도 영화 중간중간에 있다 보니까 어떻게 보면 좀 이렇게 음악 영화의 어떤 포맷을 가져와서 이렇게 조화시킨 부분이 다른 일반 가족 영화하고는 좀 다른 부분이 아닐까 그렇게 생각합니다.
내가 하지 말라고 몇 번을 말했어? 이게 뭐냐고 이게!
됐어, 그만해!
이제는 좀 더 성숙한 모습을 보여드리려고도 많이 노력했고, 좀 신인 배우의 마음으로 되게 절실히 열심히 이제 고민하고 그냥 아이돌 하다가 연기하네의 인식을 좀 더 덜어드리기 위해서 열심히 노력을 했던 것 같아요.
뭐가 그렇게 바쁘대요?
열심히 기도해주고 해줄 수 있지.
모든 게 걱정스러웠는데 그래도 좋은 촬영 환경에서 좋은 사람들과 함께 좋은 시나리오를 하게 돼서 당장은 걱정보다는 그냥 많은 기대하고 있고요. 같이 즐기고 좋아해 주셨으면 좋겠어요.
술 마시고 난 다음 날 배가 좀 아픈 거밖에 없는데.
일단 그 정밀 검사를 받아보시는 게
저희 큰애가 아토피가 좀 있는데 이 아토피 한 것도 제 책임이라고 생각하고 제 잘못이라고 생각을 하니까 부모님들의 어떤 생각들은 거의 다 비슷할 것 같아요. 그 가장의 무게가 어떤 경제적인 뭐 그런 부분도 분명히 있겠지만 어떤 가정을 만들고 어떤 삶을 내 아이들한테 이거를 하게끔 이렇게 만들어 줄 것인가, 이런 고민. 가장 자체가 일단 무거운 거예요, 제가 볼 때는.
연기하다가 힘든 점은 없었나요?
다들 옆에서 잘 챙겨주셔서 힘든 점은 없었어요. 엄마, 아빠 저를 예쁘게 키워주셔서 감사하고 사랑해요. I love you.
따뜻한 가정 영화입니다. 내게 남은 사랑을 많이 사랑해주세요.